대한민국이 얼마나 정의롭습니까? 대한민국이 얼마나 진실됩니까? 그 말을 믿는 대한민국 국민은 없습니다. 우리 공화당은 제가 국회의원 3선 있을 때 한 명의 국회의원으로 50만이 모여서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하고 5년간 싸웠습니다. 5년간 하루도 빠짐없이 않고 그들과 싸웠어요. 지금 국민의힘은 111명의 국회의원이 문재인 정권보다 더 악독한 이재명 민주당하고 싸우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이유가 뭡니까? 우리는 이 추운데 나와서 노란봉투법 하면은 내 아들, 내 손자들이 운영하고 있는 기업 망하고 결국은 그 피해가 노동자들한테 간다. 그래서 노란봉투법은 기업 죽이는 법이고 민노총 살찌우는 법이다. 이 노란봉투법 문재인 정권 때도 겁이 나서 못했던 법 아닙니까, 여러분? 이재명이 이제 나는 구속기각 됐으니까 대통령 될 일만 남았다. 내 멋대로 민주당이 아닌 이재명의 민주당으로 가겠다. 이제 노란봉투법도 통과시키고 국민들이 보든 말든 방송 장악하는 방송 3법도 통과시키고 다 하는 거예요. 이 추운 날 우리 공화당 동지들은 대한민국을 먹고 살게 해주신 영웅 박정희 대통령께 감사하기 위해서 오늘 106주년 되는 탄신제에 국립묘지에 가서 참배를 하고 왔습니다. 그리고 국회에 왔어요. 다른 데 같으면은 구미 생가에 갔는데 왜 국회에 왔습니까? 이것들이 하는 짓들이 국민을 너무 무시한단 말이에요. 국민이 없는 거예요. 지금 21대 국회에 이재명의 민주당이나 지금 무능한 국민의힘은 국민 무시를 넘어서 아예 국민이 없다고 보는 겁니다. 살아있는 국민의 목소리를 내야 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인요한 혁신위가 혁신해라. 윤 대통령 가까운 사람들 이제 좀 나가라. 그랬더니 9,200명 데리고 단합대에 가고 있는 장제원이가 이 자리에 9,200명을 데리고 와서 국회에다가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무슨 짓들 하고 있는 겁니까? 도대체 당신들이 문재인 정권 때 문재인이 악법을 하고 대한민국의 국방안보를 무너뜨린 9.19 군사합의할 때 한 번 싸웠어요?
안 싸웠습니다.
4.27 판문점 선언할 때 김정은한테 USB 줄 때 그것을 무엇을 줬느냐고 한번 따져보기로 했습니까?
전부 다 자기 자식들 생각하고 자기 가족 생각해가지고 문재인 정권한테 벌벌벌벌 떨면서 굴종하던 자들, 박정희 대통령 각하, 대한민국의 가장 위대한 지도자 각하 100주년 때 우리가 국회에서 정부가 박정희 대통령 우표 발행 못하게 했잖아요. 우리 공화당이 했지 않습니까? 국회에서 우리 공화당이 2017년 박근혜 대통령 탄핵되는 그해에 우리는 당당하게 박정희 대통령 각하를 외쳤습니다. 왜? 그분이 가지고 있는 정신을 우리는 우리 공화당의 강령에 가지고 있는 거 아닙니까? 부국강병과 국민을 위한 그러한 정당, 서민을 위한 정당, 반공을 기치로 해서 대한민국의 붉은 세력들을 몰아내야 된다는 그러한 가치를 우리는 받들기 때문에 박정희 대통령 오늘 7년 전 오늘 모신 거 아닙니까? 6년 전이죠. 그때 국민의힘 오늘 구미 생가에 갔던 국민의힘 국회의원 한 명이 왔습니까? 한 명이라도 왔어요?
안 왔습니다.
전부 다 굴종했잖아요. 문재인 눈치 본다고. 문재인 눈치 5년 보는 것도 우리가 참고 참았는데 범죄자 이재명 눈치를 보고 있습니까? 대한민국이 그 정도로 당신들 정치꾼들보다 대한민국 국민들이 몰라서 그런 줄 아세요? 이제 국민들이 바꾸셔야 되는 거예요. 제가 노동위원회 간사를 오래 했습니다. 제가 윤석열 정부 들어왔을 때 그랬잖아요. 노동이사제 안 된다. 노동이사제 이사에 노동자 대표한 사람 넣어놓으면은 국가 기업의 모든 정보가 민주노총 다 넘어간다. 결국 제 말 안 듣고 노동이사제 여야 합의가 통과시켰어요. 꼬라지가 어떻게 됐습니까? 어느 자본가들이 기업을 만듭니까? 자기의 모든 인사나 재정, 투자 모든 부분이 민노총 사무실 앞에 다 들어가는데 어느 사람이 기업을 만듭니까? 기업을 못 만들게 한 거 아닙니까? 지금 대한민국 경제가 0% 성장하는 거 기업들이 기업을 만들지 않습니다. 자본가들이 기업에 투자를 하지 않아요. 그렇게 기업 못 만들게 해놓고 기존에 있는 기업들끼리 저것들끼리 나눠 몰라니까 청년 일자리 어떻게 만듭니까?
민주노총의 고용세습제 민주노총이 주장하고 있어요. 지금도 민주노총은 고용세습하고 있습니다. 우리 공화당이 뭐라 그랬어요? 고용세습제는 악습 중에 악습이다. 민주노총의 갑질 중에 갑질이다. 그런데 국민의힘이 누구도 민주노총하고 싸웠습니까? 우리 공화당만이 민주노총 본거지인 울산 현대자동차 가서 싸운 거 아닙니까, 여러분? 지금 보십시오. 기업에 투자하지 않으니까 일자리가 나옵니까? 있는 기업들도 노란봉투법 통과하면은 기업주를 도둑놈으로 몰고 파업을 해도 처벌을 안 하는데 그러면 기업은 망하게 됩니다. 결국 투자하지 않고 있는 기업 망하면은 누가 손해입니까? 그 고스란히 국민들이 다 떠안아야 되고 지금 20대, 10대, 20대 세대들이 무슨 죄지었습니까? 다 떠안아야 되는 거예요. 개혁하라고 제가 국회에 있을 때 공무원들 그 요구들을 먹으면서도 공무원 연금 개혁했습니다. MB정부 때 가장 잘된 개혁 노동개혁 제가 했어요. 박근혜 정부 때 가장 잘했다는 공무원 연금 개혁 했습니다. 그런데 그 660조 아껴놓았더니 문재인이가 3개월 만에 다 까먹습니다. 공무원 17만 8천 명 늘려가지고. 대한민국이 공무원이 없어서 느립니까? 일자리는 다 죽여놓고 투자하는 사람들 다 막아놓고 있는 기업 노조 민노총 60만의 민노총이 110만 되도록 만들어놓은 이 문재인 정권 용서할 수가 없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우리가 18일 날 양산 갑니다. 문재인 집 앞에 가는 거예요. 왜? 문재인이 탈원전한다고 해가지고 원래까지 220조 날렸습니다. 22조 날렸어요. 22조. 2030년까지 47조 날립니다. 거기에 원전 기업들 2만 명 신규 채용 다 막아버렸어요. 원전 기업의 20만 명이 도산해버렸습니다. 이런 죄를 짓고도 양산에 수십 명 경호원들 데리고 평산 책방한다는 그 꼬라지 볼 수가 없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잠을 잘 수가 없는 거예요.
개새끼입니다.
아파트값 저끼리 강남 좌파들 작전 짜가지고 아파트 다 올렸잖아요. 가장 불쌍한 세대, 가장 열심히 하는데도, 가장 돈이 없는 세대, 가장 힘든데도 직장을 못 가지는 세대가 지금의 MZ세대입니다.
무엇을 했습니까? 기존 정치권들, 문재인 정권은 도대체 무엇을 했습니까? 집값 올려가지고 집을 살 수 있는 기본적인 권리조차도 막아버렸잖아요. 열심히 일을 해서 기업을 들어가든지 열심히 일을 해서 자영업을 해야 되는데 정치 방역, 코로나 방역 1년 더 연장하는 바람에 자영업자 다 죽고 청년들 일자리 다 막아버렸습니다. 누가 책임져야 돼요? 민주당이 책임져야죠. 또 누가 책임져야 됩니까? 그것을 막지 못한 국민의힘이 책임져야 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정말 나쁜 놈입니다.
그냥 공천만 받으면은 국회의원 하면 뭐합니까? 지금 국회의원들이 서민들을 위하는 정당입니까? 지금 국민들이 국민들을 위하는 정당이에요?
아닙니다.
저것끼리 내로남불 나눠먹는 그러한 역사상 있을 수 없는 그러한 정당들이 저 국회라는 소굴 안에 있는 겁니다.
맞습니다.
스스로 개혁도 못하고 스스로 변화도 못하고 스스로 혁신도 못하는 저 정치꾼들, 썩어 빠진 저 정치인들 누가 바꿔야 됩니까?
우리가 바꿔야 됩니다.
서민들이 누가 서민을 대변해 주는지, 누가 청년을 걱정하는지, 누가 국민들의 아픔을 아는지, 누가 대한민국의 미래를 걱정하는지 여기에 국민들께서 정신 차리셔야 됩니다. 지금도 파란 색깔, 빨간 색깔 손만 들어주면은 찍어주는 그러한 세상이 아니라 내 삶을 위해서, 나의 아들, 딸과 손자, 손녀의 미래를 위해서, 대한민국의 발전을 위해서, 우리 나보다도 어려운 서민의 삶을 위해서 누가 챙겨주는가, 거기에 대해서 고민을 해야 될 시점입니다. 이제 선거 5개월밖에 남지 않았어요. 지금도 그렇게 한다면은 대한민국은 미래가 없는 겁니다.
맞습니다.
국민이 일어나서 저 썩어 빠진 정치꾼들 몰아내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부패하고 퇴색된 386 운동권들 몰아내야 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그들이 도대체 뭔데 30년간 군림하고 썩어도 썩어도 저렇게 썩은 집단이 되도록 놔두는 겁니까? 이재명이가 썩었으니까 썩은 386 운동권들 어떻게 대치겠어요? 국민의힘은 뭡니까 도대체? 탄핵이라는 말도 안 되는 거짓 선동 조작 업무가 대한민국을 이렇게 만들 때 그들은 다 도망갔습니다. 제가 국회에 있을 때 아는 사람들 전부 다 불렀어요.
불의가 정권을 쥐고 정의인 양 권력을 휘두르면은 그 권력과 싸우는 것이, 그것이 정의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권리를 정치인들한테 맡기지 마라 말입니다. 우리의 권리, 서민의 권리, 시민의 권리, 국민의 권리는 국민이 찾고 서민이 찾고 시민들이 찾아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제발 이 방송 보시는 분들 제발 정신 차립시다. 누가 여러분들을 지켜줄 건지, 누가 내 아들, 딸과 손자, 손녀를 지켜줄 건지, 누가 대한민국을 진정으로 지켜줄 건지, 나의 권리를, 나의 국민의 권리를 누가 대변해 줄 건지가 5개월 후에 국회의원 선거입니다. 국민이 일어납시다. 시민이 일어납시다. 챙겨주지 않는 권리를 뺏긴, 나의 권리를 뺏긴 우리 서민들이 일어나서 대한민국을 다시 리셋합시다. 완전히 바꿔봅시다. 썩은 정치꾼들이 아니라 정치개혁, 정당개혁, 썩은 정치인 개혁을 통해서 올바른 정치, 정말로 양심 있는 역사의 책무를 다할 수 있는 그러한 정치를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추운 날이지만은 우리 공화당이 살아있고 정의로운 시민이 살아있고 진실된 국민이 살아있으면은 언젠가는 이긴다는 확신을 가지고 다 함께 투쟁하자!
투쟁하자! 투쟁하자! 투쟁하자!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는 확고한 역사적인 책임을 가지고 반드시 투쟁하자!
투쟁하자! 투쟁하자! 투쟁하자!